안녕하세요. 혜이차박입니다. 지금 저는 경주에 와 있고요. 오늘 내일 비 소식도 있고 모레는 태풍도 온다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답답하고 그래서 글램핑장에 왔어요. 글램핑 하러. 텐트를 밖에서 칠 수가 없을 것 같아갖고 여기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. 오랜만에 뵙겠습니다. 여기 지금 제가 예약한 동이고요. 성수기가 좀 끝나가지고 가격은 많이 저렴해졌어요. 9월이 되니까. 그래서 여기 지금 도착해서 제가 묵을 글램핑 동이고요. 지금 도착해서 여기 제가 쓰는 호실인데 이렇게 탁자도 돼 있고 천막대 다 쳐져 있고 방 혼자 쓰기에는 크긴 커요. 그래서 이렇게 전자레인지도 있고요. 냉장. 요거는 돈을 추가하면 쓸 수 있는 것 같아요. 15,000원인가 20,000원인가 숯하고 이렇게 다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사장님이 외부로 나가셔서 제가 안에 여기 안에 시설은 들어오면 이렇게 화장대도 있고 테레비도 있고요. 이렇게 4인 기준 1실이라 침대도 2개 있고 미니 식탁하고 소파 작은 거 그것도 하나 있고요. 여기 에어컨도 달려있어요. 여름에 안에 화장실도 샤워실이랑 화장실도 이렇게 있어요. 그래서 혼자 쓰기엔 크긴 한데 이렇게 잘 돼 있네요. 지금 찹스테이크를 한번 해먹어볼 대가 있어서 편하네요. 그래서 재료 손질을 지금부터 해보려고 해요. 고기 지금 소금이랑 후추로 올리브유까지 해서 시즈닝 먼저 해놓으려고 하거든요.
이렇게 재료 준비는 다 했어요. 이제 가서 양념하고 볶기만 하면 돼요. 엄청 쉽죠. 야채만 있으면 되니까 소스도 간단하고. 지금 찹스테이크를 해 먹을 건데 올리브유하고 저는 버터 조금 섞어가지고 마늘 제일 먼저 볶아줘요. 볶아주시다가 소고기 시즈닝 해놓은 안심이에요. 안심. 저는 오늘 안심으로 일단 또 조금 만들 건데, 그냥 시판용 그 스테이크 소스 있잖아요. 스테이크 소스에다가 타지 않게 소스 다 흔들어서 소스 넣으시고 여기에 케첩. 신 거 좋아하시면 새콤하게 드시고 싶으면 조금 더 많이 넣으셔도 되고, 이것도 취향껏. 저는 그냥 두 스푼 정도? 조금 더 이렇게 하시고, 여기에 굴소스 살짝 넣으셔도 되는데 굴소스가 없고 치킨 스톡만 있더라고요. 그래서 치킨 스톡 살짝, 많이 넣으시면 안 돼요. 아주 살짝, 이 정도? 그러면 감칠맛이 나요. 이것도 굴소스나 치킨 스톡 살짝 넣어주시면 감칠맛이 더 좋아진답니다. 그리고 설탕 아주 조금. 그래서 이제 소스 이렇게 만들어 놓으시고 야채 넣으시고 다 때려 넣을게요. 완성이 됐어요. 양이 너무 많아서 다는 못 먹을 것 같아요. 생각을 못 해내요, 양을. 이렇게 이왕이면 담아서 옥수수콘이랑 그냥 맥주 시원하게 한 잔 먹으려고 해요. 이제 옆에 고양이가 와 있어요. 음식을 했더니 양도 많은데 나눠줘야 되나? 양념된 거라. 한 잔 드세요. 짠.
맛있어요. 그리고 이제는 날이 진짜 선선해요. 밤 되니까 모기 같은 건 아직 좀 있는데 밤 되니까 진짜 선선해졌어요. 여기 밤 되니까 이렇게 조명도 켜지고 주변이 꽤 이쁘네요. 어두워지니까 조명도 켜주시고, 그리고 얘를 개탔답니다. 똥똥똥똥. 귀엽죠? 니콘이 뿅 치면 켜져요. 뿅. 무려 6단계까지 가능해요. <laughs> 조절이. 너무 귀엽죠? 짠. 사장님 지나가셨다. 여기 여자 사장님이신데 되게 좋으시더라고요. 엄청 친절하세요. 이제 진짜 선선한 거. 움직일 때 좀 더운데 앉아서 이렇게 먹으니까 딱 좋은 온도예요. 온도가. 밤 되니까 이렇게 조명도 켜지고, 여긴 제 차, 여기 이렇게 나무 조명도 있고, 저기는 펜션동이에요. 펜션동. 이렇게 비가 올렸는지 구름은 진짜 많네요. 이렇게 벌레 소리도 들리고 새소리도 들리고. 지금 스테이크 다 먹고, 물론 다 먹진 못했어요. 양이 너무 많아서. 이거 너무 느끼해가지고 부대찌개 끓여 먹으려고 샀는데 양이 <laughs> 너무 많아서 이거 다 먹을 수는 없을 것 같고, 조금씩 여기다 이제 덜어가지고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부대찌개가 보글보글 끓었어요. 근데 딱히 비주얼이 좋지는 않네요. 지금 야옹이가 와가지고 계속 밥 달라고 야옹야옹거리고 눈 마주쳐서 사실은 소고기를 물에 씻어서 좀 줬어요.
잘 먹네요. 야옹. <laughs> 부대찌개가 다 끓어서 맥주만 먹으니까 너무 싱거워서 소맥으로 갈아타려고 해요. 소맥 먹어야겠어요, 이제. 싱거워. 근데 저 부대찌개 사지 마세요. 맛없어. 얼마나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간을 봤는데 얘는 좀 아님? 리코니 짠. 제가 아까 보여드렸죠? 저거 사지 마세요. 진짜 맛없어. 그냥 햄만 좀 건져 먹다가 어떻게 음식물 쓰레기로 가야 될 것 같아요. 짜고 맛도 없어요. 안티는 아니랍니다. 밖에 모기가 되게 많아요. 그래서 안으로 들어와서 술 한 잔 더 마시고 자려고 하고 있어요. 영화도 시청하면서 간만에 영화 보네요. 맨날 밖에 돌아다니다 보니까 못 보는데. 여기가 내가 잘 곳. 편안한 밤 되세요. 빠이빠이.